기계공입니다. 평소에 쌉벌레라서 벌레 스킨 꼈습니다. 파닥이는 날개가 너무 하찮아요. 강풍 불면 기철이 교복처럼 다 뜯겨나갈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다 똥 누고 갑니다. 토끼 모양 똥! 감시자가 큰 집을 지나간 것 같네요. 얘도 여기 있고 주술사도 아니고 길어지는 고요함이 점점 저를 불안하게 합니다. 허거덩스덩스! 노란 옷의 왕? 줄게! 줄게!
얼굴 색도 노랗게 만들어줄게.
내가 좋아하는 컨테이너 돌기? 안 되지 얘. 인코스는 섹시하게. 판자 내리고 뒤에 있는 촉수는 감으로 피해주기.
오케이 했다.
차징 맞겠어요. 이걸 차징은 안 한다고? 나 대화도 있지롱? 그건 안 맞지. 어그로 끌면서 해독하는 기계공 몇 화치입니까? 골상이랑 의사랑 돌리고 저도 계속 해독합니다. 촉수 설치하는 게 뭔가 좀 허접해요. 안 봐도 안다 할 것 같았어요. 아잉! 근데 이제부터 큰 실수 하나 합니다. 막도끼로 가는 실수! 여기 해독 중인 줄 몰랐어요. 용서해주세요. 방금 의사랑 골상이 해독기 다 돌렸고 주술사가 시간을 버려주고 있지만 저는 다시 뒤졌고 얘네는 아직 돌아다니고 있어요. 게임이 점점 승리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. 여섯 시도 없어서 여기서 못 빠져나가요. 드디어 의사가 다른 거 잡으러 왔어요. 골상은 그냥 산책 중이에요. 커버라도 와주겠니? 사독기 어그로 끌어도 해독기 옆에 누우면 게임이 이렇게 됩니다. 버스 잘 운행하다가 절벽으로 꼬라박아 버렸어요. 시간이 꽤 지났는데 골상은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왔네 미친 것. 근데 어디 가노 시부레야. 나 여기 있는데 주술사 힐을 왜 하러 가노? 제발 와줘! 어떻게 버티고 있는 건지 존나 경이롭습니다. 진심 똥꼬 빠질 것 같습니다. 골상 이제 왔어요. 보여주나?
이 새끼 진짜 미쳤나요?
그냥 하스터 간지럽히고 튀었어요. 나 사자후 존나 지르며 날아가요. 아드 켜졌고 무승부하겠다 하고 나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샘탈 했더라고요. 근데 사망 이슈로 영상 잘려서 못 봐요. 어케 했노? 개궁금하다. 쨌든 이겨서 다행이에요. 대, 술, 사! 이번 판은 용병이 엄청 빨리 죽어서 도대체 어케 끌었나 싶어서 영상 저장했어요. 같이 구경해봐요. 엥? 어케 했노? 미치코가 미친놈인 것 같아요. 존재감도 없는데 저걸 뚫는 건 처음 봐요. 설마 또?
얘 진짜 뭐임? 레알 용병신인 줄 알았는데 그는 최선을 다했던 거임. 진짜 개무섭네요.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줄게. 내가 얼굴 봐줄 테니 달려! 너도 보고 싶구나. 그래. 아, 놀래라! 저한테 생멸 잘못 탔나 봐요.
우와하, 아래 끊겼대요.
제 해독기도 둘 다 마무리해갑니다. 이번 판 기계 공안이었음 어쩔 뻔했나요? 제가 마저 돌리고 커버도 가면 되겠네요. 나도 갈게! 커버의 호흡 제일 형,
나비 던지는 거 냠냠하기.
제이 형!
길막하기.
아드 나왔지롱! 스펠 흥분이었네요. 소설가가 짝집에 묶였어요. 빡빡이도 여기 있어요. 나 구출 욕심나요. 들켰어요. 도망쳐요! 승리의 세레머니! 는 teabagging 오해받을까봐 일 초만 해줘요. 마지막 영상입니다. 기계부터 들어 후다닥 갑니다. 판자 사이에 쇽! 이쁘게 숨겨둡니다. 힉! 나이아스가 왔어요. 가두리 무서워요. 기계 두고 온 걸 눈치챘을까요? 백 퍼센트 눈치챘어요. 좆됐어요. 아, 잠시만. 저 뭐 하는 거죠? 멀티 수준 좀 보세요. 기계공 실격이에요. 벌레컷까지 나면 저는 진짜 쓸모없는 놈인 거예요. 엄마야, 깜짝 놀랐어요. 맞는 줄 알았는데 절 가두려고 해요. 그치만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저예요. 평타는 대하로 피해줍니다.
아, 너무 섹시해.
한 대 맞고 짝집 왔어요. 플래시 쓸 것 같아서 각 안 주려고 해요. 엥! 플을 이렇게 쓰다니. 나이아스짱 맘이 좀 급하신가 봐요. 기계가 반 남았는데 반이라도 살리고 싶어서 타이밍 쓱 보고 중간에 두고 튑니다. 빡실 실패할까봐 저는 종종 이렇게 플레이합니다. 근데 얘 왜 안 때리고 계속 헤엄치나요? 물로 죽이고 싶은 걸까요? 그건 안 되지! 최후의 발악해주겠습니다. 와, 근데 무로가 왔어요. 풍구하는 무로 오억 년 만에 봅니다. 존나 멀리도 갔습니다. 나이아스 슬슬 게임 대충 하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아도 게임하기 싫을 것 같아요. 다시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. 그치만 뿌듯해서 입꼬리가 실룩거립니다. 구출하면 아드 나오겠네요. 빡빡이로는 후문 따야겠어요. 출발! 야르! 무로가 안전빵으로 아드가 기다리네요. 좋은 선택입니다. 나이아스 캠핑은 어마무시하니까요.
무지성 구출하려고 아드가 기다렸구먼. 웃긴 놈일세! 좀 버티다 후문으로 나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이 대하는 뭐죠? 저 자신도 이해하기 힘듭니다.
과연 나갈 수 있을까요? 안 되지.
그래도 이겨서 기분이 좋아요. 받아주는 거 귀여워요. 난 갈게. 너희도 얼른 나가. 잘 가! 너도!